2025년 2분기 충북 실질 지역 내 총생산 성장률이 전국 1위를 달성했습니다. 2025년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충청북도가 지자체 중 전국 1위로 종합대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충청북도가 5단계 지역균형 발전 사업의 최종 규모를 확정하고 본격적인 사업 발굴에 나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ITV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2025년 2분기 충북 실질 지역 내 총생산 성장률이 전국 1위를 달성했습니다. 충북은 전년 동기 대비 5.8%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국 성장률인 0.4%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이번 성장은 광제조업의 생산 증가가 주요 요인으로 반도체 업황 개선과 글로벌 AI 수요 확대에 힘입어 전기 장비, 반도체, 전자부품 생산이 급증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충북 산업의 43.4%를 차지하는 광제조업은 무려 12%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전국 1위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서비스업 또한 1.8%의 성장률을 보이며 소비 심리 회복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건설업은 고금리, 건설 수요 급감 등 민간 건설 경기 악화로 신규 투자가 위축되며 전년 동기 대비 9.2% 감소했습니다. 다만 이는 전국적인 현상으로 전국 평균과 비교해 안정적 흐름을 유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에서 충청북도가 지자체 중 전국 1위로 종합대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지자체 일자리 정책을 종합평가해 우수 지자체를 시상하는 대한민국 대표 지역 일자리 시상식입니다. 충북도는 2023년 특별상과 2024년 최우수상에 이어 3년 연속으로 수상했으며 도시농부 사업이 연 20만 명, 도시근로자 사업이 연 10만 명을 초과 달성하는 등 혁신 일자리 사업 운영과 일자리 창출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통계청 8월 발표에서도 고용률은 전국 2위인 73.7%, 실업률은 전국 최저인 0.8%를 기록하는 등 우수한 고용지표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5단계 지역균형 발전 사업의 최종 규모를 확정하고 본격적인 사업 발굴에 나섭니다. 총 사업비는 4,196억 원으로 이 중 도비 2,690억 원을 투입합니다. 지난 2007년 1단계를 시작으로 지역균형발전 특별회계를 설치했고 지금까지 총 4단계에 걸쳐 저발전 지역을 집중 지원해왔습니다. 단계별 투자 규모를 확대하며 저발전 시군의 생활 SOC 확충과 산업, 관광 기반 조성에 힘써왔습니다. 특히 4단계까지 문화관광과 산업경제 분야를 중심으로 1조 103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기업 유치, 신규 일자리, 누적 관광객 유치 증가 등 가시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호 충북도 균형건설국장은 5단계에서는 도 전략사업과 공모사업을 새로 도입해 광역적 파급 효과와 지역 맞춤형 발전을 동시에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청에서 그림책 정원 1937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충청북도는 도민 성금으로 세워진 근대 문화유산을 도민품으로 되돌려주는 새로운 도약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김영환 도지사가 지난해 2월 도청 본관을 도민에게 돌려드리겠다는 결심을 밝힌 뒤 1년 반 동안 차근차근 절차를 밟아 열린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림책 정원 1937은 도민의 일상을 채우고 미래 세대에게는 창의적 상상력을 키워주며 충북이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 혁신 전략과도 호흡을 맞추는 대표 문화거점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청주 육거리 종합시장을 찾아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에 참여하고 민생 현장 소통에 나섰습니다. 김영환 충청북도지사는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유통구조의 급격한 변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을 둘러보며 명절 성수품인 지역 농축산물 등을 구매했습니다. 특히 지역경제 최일선에 있는 전통시장 상인들과 인사를 나누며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김 지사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전통시장을 묵묵히 지키고 계신 상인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기를 바란다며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가족과 함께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셔 전통시장의 생기를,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시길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 한국산업단지공단이 오송산업단지 투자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오송단지에서 추진 중인 스마트 제조혁신센터와 AI 바이오 데이터센터 건립을 위한 것으로 기업 유치 및 각종 인허가 사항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스마트 제조혁신센터는 도내 최초 KGMP가 적용된 임대형 공장으로 오송산단의 입주 공간 부족 해소와 중소, 벤처 바이오 기업 유입 기반 확충이 기대됩니다. AI 바이오 데이터 센터는 충북 최초 AI 데이터 센터이자 산업 공용 데이터 센터 건립에 의미가 있습니다. 2026년 조사료 생산 기반 확충 공모 사업에 조사료 전문단지 2개소와 조사료 가공시설 1개소가 선정됐습니다. 이로써 국비 22억 4천만 원을 포함한 총사업비 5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조사료 전문단지로 지정된 곳은 사일리지 제조비, 종자 구입비, 기계 장비 구입비 등에 대해 5년간 보조금을 지원받고 조사료 가공시설은 노후시설, 장비에 대한 개보수비를 지원받습니다. 도는 2021년부터 6년 연속 조사료 전문단지 사업에 선정돼 총 12개소의 조사료 전문단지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충청북도가 산업통상자원부의 AI 팩토리 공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산업부는 최근 AI 팩토리 신규 과제를 발표하며 충북의 타이어 제조 공정 AI 기반 생산계획 수립 및 예측 유지보수 자율 시스템 개발을 선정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총 사업비 139억 원 규모로 국비 70억 원과 지방비 7억 2천만 원, 기업 부담 62억 원이 투입됩니다. 주관기관은 옥천에 위치한 한국엔지니어링웍스이며 한성시스코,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등이 협력체계를 구성합니다. 이번 과제를 통해 타이어 제조 핵심 공정의 AI 기술 접목, 품질 예측, 생산 계획 최적화, 설비 예지 보전 등이 가능한 팩토리 시스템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또한 연구개발 사업과 연계해 옥천 지역 6개 중소기업에는 맞춤형 AI 솔루션을 지원해 현장 중심의 실질적 AI 확산을 도모합니다. 도내 여성 창업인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2025년 충청북도 여성 창업 경진대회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대회는 도내 여성 예비 창업자 및 3년 이내 초기 창업자를 대상으로 지난 2017년부터 8회째 이어져 왔으며 도내 여성 창업 인재를 꾸준히 발굴하고 성공적인 여성 창업 활성화의 발판을 마련해 왔습니다.
수상자에게는 도지사 훈격 상장과 함께 대상과 최우수상, 우수상 상금이 수여됐습니다. 향후 초기 창업 사업화 지원 등 지속적인 사후 관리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한편 대회를 통해 성장한 여성 창업자들의 성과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2017년 최우수상 수상자인 박서영 대표는 대체육 기반 푸드테크 기업으로 성장해 누적 90억 원의 투자 유치와 함께 기업 가치 220억 원을 달성하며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 입산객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돼 산불 방지 특별대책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본청과 산림환경연구소, 11개 시군에 산불 방지 대책본부 상황실을 운영하고 소방본부와 국유림관리소, 국립공원공단 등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력체계를 가동합니다. 연휴 기간 기상, 산림 여건 속 산불 위험 고조에 따라 도는 공중, 지상, 감시, 홍보 분야 전반에 걸쳐 다각적인 산불 대응 태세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또한 이번 추석 연휴 산불 방지 특별대책을 차질 없이 추진함으로써 가을철 산불에도 선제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준비 태세를 확립하고 앞으로 산불 대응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로 삼을 계획입니다. 충북 아쿠아리움에서 동화관과 야외 첨단 연못 개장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충청북도 내수면 산업소가 개최하고 김영환 지사와 괴산군 문무 어린이집 아이들이 참석했습니다. 첨단 연못은 기존 오염된 자갈 등 바닥을 철거하고 바닥 평탄화 및 배수 설비 공사를 했으며 물고기의 쾌적한 서식 환경을 위해 무독성 방수층을 만들어 수생 생태를 조성했습니다. 또한 충북 아쿠아리움을 찾는 어린이들이 다양한 동물을 관람할 수 있도록 토끼, 거북이, 흰뺨 검둥오리 등 충북 야생동물센터 협약을 통해 이관받은 동물을 위한 사육장 증축 공사도 완료했습니다. 앞으로 사무연구동 리모델링에 착수해 어린이들을 위한 AI 디지털 미디어가 접목된 곤충 체험 전시관도 새롭게 선보일 계획입니다. CBITV 충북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